천만 노인의 나라가 되었다는 말이 이제는 뉴스가 아니라 일상의 현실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거대한 변화 속에서 가장 고통을 겪는 사람들은 누구보다 평범한 어르신들이십니다. 오늘 이야기는 화려한 통계가 아니라 실제 삶에서 벌어지고 있는 상황을 바탕으로 시작하려고 합니다. 어느 날 쓰레기 봉투를 들고 골목길을 걷던 한 어르신의 모습을 목격했을 때 많은 분들이 충격을 받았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정작 당사자에게는 이것이 이미 오래된 일상이라고 하셨습니다. 그 모습이 지금 대한민국의 잔인한 현실을 보여주는 단면이라는 생각을 떨칠 수 없었습니다. 첫 번째 사례는 서울 변두리에서 홀로 지내시는 한 어르신의 이야기로 시작됩니다. 이분은 평생 인쇄 관련 일을 해오셨고 아이들을 모두 성장시킨 뒤 조용히 은퇴 생활을 꿈꾸셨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고정적으로 들어오는 연금만으로는 생활비를 감당하기 어려워져 하루 식사를 편의점 도시락으로 대신하게 되었다고 하셨습니다. 이분은 연금이 생각보다 적게 들어오는 현실은 알고 있었지만 실제 생활에서 어느 정도로 부족한지 체감한 건 은퇴 뒤였다고 말했습니다. 병원비와 공공요금이 생각보다 빠르게 늘어나면서 생활은 점점 힘들어지고 결국 하루 한 끼로 버티는 날들이 늘어갔다고 하십니다. 자식이 있다고 해서 모두 가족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시대가 아니라는 말이 가슴을 아프게 만들었습니다. 자식에게 부담이 될까봐 힘들다는 말조차 꺼내지 못한다고 하셨습니다. 이분의 모습은 혼자가 아니라 수많은 어르신이 겪는 현실과 닮아 있었습니다. 두 번째 사례는 지방에서 혼자 사시는 어르신의 이야기입니다. 이분은 제조 관련 회사에서 오랜 시간 일했고 퇴직할 무렵에는 나름 안정적으로 저축도 해두셨습니다. 하지만 예상하지 못한 투자 실패와 자녀 결혼 비용, 갑작스러운 병원비가 겹치면서 준비한 자산이 빠르게 사라졌다고 하십니다. 처음에는 괜찮을 줄 알았지만 자산이 한번 무너지기 시작하면 다시 회복하기 어려웠다는 고백이 이어졌습니다. 퇴직 직후에는 미래에 대한 두려움을 크게 느끼지 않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고정 수입은 줄고 지출은 늘어나는 구조가 반복되면서 점점 빈틈이 커졌다고 하셨습니다. 가장 마음 아픈 부분은 지금 삶에서 가장 힘든 것이 돈이 아니라 외로움이라고 하셨습니다. 주변에 도움을 청할 곳이 없고 일상에서 대화를 나눌 상대가 사라지니 하루가 끝날 때마다 허탈함이 밀려온다고 하십니다. 그래도 본인은 괜찮다고 말하며 스스로를 다독이고 계셨습니다. 세 번째 사례는 부부가 함께 살아가던 시절에는 부족함이 없다고 느꼈던 어르신의 이야기입니다.
배우자를 떠나보낸 뒤 생활 구조가 급격히 무너졌고 혼자 남은 삶을 어떻게 유지해야 할지 막막함이 찾아왔다고 하셨습니다. 두 사람이 함께 지내던 집은 따뜻하고 분주했습니다. 하지만 혼자가 되니 같은 공간에 고요가 내려앉고 작은 비용도 부담스럽게 느껴졌다고 하십니다. 무엇보다 힘든 것은 하루에 말 한마디 하지 않고 지나가는 날이 많아진 것이라고 했습니다. 혼자 먹는 식사가 습관이 되는 순간 삶에 대한 의욕도 같이 줄어드는 것 같다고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이분은 한때는 누구보다 활발하게 사회생활을 했지만 지금은 어디에도 속하지 않는 느낌이 가장 괴롭다고 했습니다. 이런 이야기는 다시 한번 노후의 어려움이 단순히 경제적인 문제만이 아니라 정서적 고립과 깊게 연결돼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 세 가지 사례는 특별한 사람들이 아니라 우리 주변의 평범한 어르신들이 겪는 현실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노년층은 한쪽에서는 기대 수명이 길어졌다는 이유로 축복을 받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 삶에서는 과거보다 더 엄격한 경제적 구조와 외로운 환경 속에서 살아가고 계십니다. 특히 연금을 비롯한 노후 소득 구조는 물가 상승을 따라가지 못하고 있으며 자녀 세대도 본인의 생계를 유지하기 벅차 부모 부양을 책임지기 어려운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이렇다 보니 혼자 살아가는 어르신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고 복지 사각지대에서 도움을 받지 못하는 분들도 많아지고 있습니다. 스스로 괜찮다고 말하지만 실제로는 많은 분들이 하루하루 버티며 살고 계십니다. 이런 현실 속에서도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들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첫 번째로는 생활비 지출 구조를 다시 정리하는 것입니다. 고정비부터 변동비까지 직접 적어보고 어디에서 부담이 큰지 확인하면 작은 변화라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일부 어르신들처럼 자동이체로 빠져나가는 비용을 수동으로 전환해 흐름을 직접 점검하는 것도 효과적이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외부 활동과 관계 회복을 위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가까운 복지관이나 마을센터에서 제공하는 무료 프로그램이나 커뮤니티 활동은 정서적 고립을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많은 분들이 처음엔 망설이지만 막상 참여해보면 다시 누군가와 대화하는 경험이 삶을 지탱하는 힘이 된다고 말합니다. 세 번째로는 지역에서 제공하는 일자리나 사회활동 프로그램을 알아보는 것입니다. 소득이 크지 않더라도 일상의 의미를 만들어주고 정서적 안정감과 자존감을 회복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이렇게 작은 변화가 쌓이면 노후의 안정감도 조금씩 회복될 수 있습니다. 노후가 길어진 시대는 모두에게 새로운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혼자 살아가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외로움과 경제적 부담은 더 깊어지고 그 속에서 스스로를 지키는 힘은 점점 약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누구도 혼자가 아니며 조금만 손을 뻗으면 다시 이어지는 관계와 다시 찾는 일상의 의미가 존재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분이 용기를 내어 삶을 다시 꾸려가고 있습니다. 어르신들의 삶에는 아직 따뜻함을 되찾을 시간도 있고 새로운 관계를 만들 기회도 남아 있습니다. 이 이야기가 지금을 버티고 있는 누군가에게 조금이나마 숨을 고를 여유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도 주변의 어르신 한 분을 떠올려 주셨으면 합니다. 누군가에게 건네는 작은 관심이 한 사람의 하루를 지탱하는 힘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천만 노인의 나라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거대한 숫자 뒤에는 겉으로 보이지 않는 잔인한 현실이 존재합니다. 단순히 인구가 늘어난 것이 아니라 삶의 기반과 안전망이 제 역할을 하지 못하면서 노후의 불안이 일상이 되어버린 상황입니다. 오늘은 이 문제의 본질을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보고 실제로 어떤 대비가 필요하며 어떻게 생활 구조를 다시 설계해야 하는지 전문가의 시선으로 정리해 드리려 합니다. 이 글은 단순한 경고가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도 어르신들이 바로 실천할 수 있는 전략을 담고 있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습니다. 지금 노년층이 마주한 가장 큰 문제는 소득의 부족이 아니라 소득의 구조가 깨졌다는 점입니다. 과거에는 퇴직 후 일정한 기간 동안 연금이 들어오면 생활을 유지할 수 있었지만 지금은 물가가 빠르게 오르고 의료비와 공공요금이 지속적으로 상승하면서 과거의 연금 체계로는 하루하루를 유지하기 어렵게 되었습니다. 게다가 기존에는 자녀 세대가 어느 정도 부모님을 보조해주는 문화가 있었지만 지금의 중장년 세대는 그럴 여력이 없습니다. 이 때문에 자녀가 있어도 도움을 받을 수 없는 세대가 늘어나고 있고 자녀 유무와 상관없이 혼자 노후를 꾸려야 하는 상황이 빠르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런 변화 속에서 전문가들은 노년기의 생존 전략이 과거와 완전히 달라졌다고 말합니다. 더 이상 돈을 모으는 방식으로는 안정적인 노후를 만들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지금 필요한 것은 생활 구조를 다시 짜는 능력이고 삶의 기초를 다시 다지는 힘입니다. 그러기 위해 가장 먼저 필요한 것은 지출의 흐름을 정확하게 파악하는 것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돈이 부족하다고 느끼지만 실제로 어떤 항목에서 가장 많이 새고 있는지는 잘 모르고 계십니다. 노후의 재정은 줄이는 것이 아니라 통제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직접 지출을 적어보거나 고정비를 정리하는 것만으로도 상당한 차이가 생깁니다. 자동으로 빠져나가는 결제 방식을 직접 확인하고 필요 없는 항목은 과감하게 정리하는 것도 매우 효과적입니다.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하루의 루틴을 다시 세우는 과정입니다.
일을 하지 않게 되면 시간이 많아져서 좋을 것 같지만 실제로는 그 시간 속에서 마음의 힘이 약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너무 고요하고 너무 긴 시간이 오히려 불안과 우울을 키우기 때문입니다. 전문가들은 노년의 하루를 세 가지 흐름으로 나누면 건강 상태와 삶의 만족도가 크게 높아진다고 말합니다. 몸을 움직이는 시간, 관계를 만드는 시간, 나를 채우는 시간입니다. 아침에는 가벼운 산책이나 동네 한 바퀴 정도의 움직임을 통해 몸을 깨우고 점심 이후에는 마을 활동이나 지역 일자리 프로그램을 통해 사회적 연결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저녁에는 책을 읽거나 강의를 듣고 새로운 것을 배우는 시간을 마련하면 하루의 균형이 자연스럽게 잡하게 됩니다. 이런 루틴은 마음의 힘을 키워주기 때문에 경제적인 어려움 속에서도 삶을 이어갈 수 있는 내적 자원이 됩니다. 그 다음으로 매우 중요한 전략은 관계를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노년의 고립은 단순한 외로움이 아니라 건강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며 실제로 생존율에도 큰 차이를 만듭니다. 그래서 관계를 스스로 만들어가는 능력이 점점 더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어르신들 중에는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것이 부담스럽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지만 노년의 관계는 복잡한 조건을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단순한 인사 한마디, 짧은 대화, 함께 걷는 산책만으로도 충분히 의미 있는 관계가 만들어집니다. 지역 복지관이나 주민센터, 평생교육시설은 새로운 인연을 만들 수 있는 가장 가까운 출발점입니다. 처음엔 어색할 수 있지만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문을 열고 들어가 보면 스스로가 다시 사회의 구성원이라는 감각을 되찾게 됩니다. 또 하나의 중요한 전략은 작지만 꾸준한 경제활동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노인 일자리라고 하면 체력적으로 힘든 일을 떠올리지만 실제로는 매우 다양한 형태의 일이 존재합니다. 지역 환경관리, 어린이 안전보조, 공공기관 안내, 교육 보조 활동처럼 몸에 무리가 가지 않는 일들도 많습니다. 금전적인 수입은 크지 않지만 삶의 의미를 회복하는 데는 매우 큰 영향을 줍니다. 이 작은 활동이 정서적 안정과 자존감을 지켜주는 가장 강력한 장치가 되기 때문입니다. 일주일에 몇 번만 참여해도 하루의 흐름이 다시 살아나고 마음의 활력이 되살아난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결국 일자리는 단순한 소득의 문제가 아니라 존재감을 회복하는 수단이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비교하지 않는 힘입니다. 노후의 행복은 누가 얼마나 가졌는지가 아니라 누가 자신의 삶을 스스로 인정하고 받아들이는지에 따라 달라집니다. 어떤 분은 작은 월세방에서 살아도 평온을 느끼고 어떤 분은 넓은 집에 살아도 마음의 공허함에서 벗어나지 못합니다. 노후에 필요한 것은 물질적인 조건이 아니라 삶을 바라보는 관점입니다. 자신에게 남아있는 것을 바라보는 태도는 경제 상황과 상관없이 삶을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이 관점이 바로 노후의 중심을 다시 잡아주는 힘이 됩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노년 현실은 분명히 잔인합니다. 그러나 모든 어르신의 삶이 절망으로 흘러가는 것은 아닙니다. 삶은 언제든 다시 세울 수 있고 관계는 언제든 다시 만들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순간 작은 변화라도 시작하는 용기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들으신 많은 분들이 이 말 한마디를 마음에 담아두셨으면 합니다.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노후는 끝이 아니라 또 하나의 출발입니다. 당신의 하루에는 여전히 따뜻한 미래가 남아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많은 분들에게 이 메시지를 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대표님께서도 댓글로 지금 느끼신 점을 남겨주시면 많은 분들이 함께 공감하며 서로에게 힘이 되어드릴 수 있습니다.